핵무기 개발에 필요한 가장 필수적인 기술. 대한민국은 현재 국방과학연구소의 주도하에 85톤급의 고체 엔진의 시험 테스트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런 속도라면 과기부와 국방부가 공동으로 발표한 대로 2028년에 핵무기 대륙간 탄도탄으로 전환이 가능한 군사용 로켓 발사를 성공할 것이 확실한데요. 이 때문에 우리 주변 적국들이 한국형 미사일에 관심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미사일의 가장 큰 장점은 속도가 매우 빠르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이것에서 여러 장점이 파생되어 나오게 됩니다. 낙하하는 속도가 단거리 미사일도 마하 4에서 7을 넘고 핵무기 ICBM은 최소 마하 8을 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적의 대응 시간이 매우 제한됩니다. 때문에 수백 킬로미터 정도 거리의 단거리 탄도 미사일은 물론이고 수천 킬로미터 급의 핵무기 ICBM도 발사하고 나면 수십 분 안에 목표에 도달합니다. 그런데 대응 가능 시간은 제한적인 데다 미리 대응 준비를 하고 있다는 가정하에서 속도 때문에 요격하기가 매우 어려워집니다. 한국에서 공개한 고위력 미사일은 과거에 존재했던 현무 미사일보다 훨씬 강력해졌습니다. 과거 미국산 데이지 커터의 총중량은 7톤에 약간 못 미치고 게다가 착륙장 확보형으로 만들어졌기에 의도적으로 속도를 낮춰서 사용했는데요. 당연히 위치 에너지를 제대로 살릴 수 없는 반면 한국형 고위력 현무6 미사일은 탄두 무게만 9톤 탄두를 탑재한 채로 수백 킬로미터 상공까지 솟구쳐 흘러갈 수 있는 강력한 추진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떨어지는 속도는 엄청난데요. 일반적으로 탄두 미사일의 낙하 속도는 극초음속 무기 기준인 마하를 가뿐하게 넘습니다. 최신식 폭약을 가득 담은 6톤 탄두 극초음속으로 떨어지는 위력은 감히 짐작하기도 어려울 정도입니다. 그런데 한국은 그런 추진체 개발도 이미 상당히 진척되었다고 하는데요. 국방부 과기부는 공동보도자료를 통해 군사용 고체 우주 발사체를 2025년까지 연속적으로 발사할 계획이라는 것을 공개했습니다. 한국은 핵탄두만 없는 대륙 탄도탄의 시험 발사 내지는 개발 성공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 군에서 공개됐으나 베일에 가려진 고위력 미사일과 그 뒤에 숨겨져 있던 괴물 미사일은 세계를 놀라게 만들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는 무기인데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국내외의 여러 전문가들이 한국은 수년 내로 중거리 미사일을 개발하고 우주선용 고체 로켓 개발에 성공하기만 해도 다행이라 전망하고 있었습니다. 이조차도 매우 긍정적인 해석이었는데요. 하지만 한국이 이번 깜짝쇼를 통해 그동안 숨겨둔 미사일 기술력은 긍정적인 해석조차 아득히 뛰어넘을 정도로 엄청난 기술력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어제의 한국과 지금의 한국은 기술력이 전혀 다른 나라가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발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한국이 발표한 고위력 미사일은 이미 실물 발사 시험에도 성공했는데요. 그리고 현재 개발 진행 중이라고 알려진 탄두 중량 9톤의 위력은 이보다 훨씬 강할 것이 뻔한데, 과거 한국은 한미 미사일 지침 개정 전까지 탄도 미사일의 최대 사거리를 800km로 제한하고 사거리가 길어질수록 탄두 중량을 줄이는 이른바 trade for one을 따르도록 했습니다. 이에 따라 사거리 300km의 탄도 미사일 탄두 중량은 2톤, 사거리 500km 미사일의 탄두 중량은 1톤, 사거리 800km 미사일의 탄도 중량은 500kg이 안 됐습니다. 그러나 탄두 중량 제한이 해제되면서 사거리 500km 미사일의 탄두 중량이 1톤에서 4톤으로 각각 몇 배씩 탄두 중량과 위력이 늘어난 미사일을 확보했는데요. 현무6의 전신인 현무사는 북한의 핵과 미사일 발사 시에 군사 목표물을 선제 타격할 수 있는 우리 군의 핵심 무기로 개발되었습니다. 현무포는 2톤의 대형 관통 탄도를 탑재했을 경우 탄도미사일이 마하 이상으로 비행하는 것을 보면 어마어마한 운동에너지가 더해져 어마어마한 파괴력과 관통력을 자랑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4배 더 높은 무게인 9톤의 탄도는 말 그대로 핵미사일에 준하는 파괴력을 보유하게 될 것인데요. 이처럼 우리 한국이 개발한 현무6 미사일의 초대형 고폭탄은 물론 여차하면 긴급하게 탑재가 가능할 핵무기 핵탄두까지 탑재할 시스템이 확장되었습니다. 현무6 미사일에 이렇게 강력한 무지막지한 탄도를 단 것은 사실상 한국이 처음이라 할 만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모두 알다시피 탄도 미사일은 말 그대로 탄도 곡선대로 포물선을 그리며 비행하는 미사일을 뜻하는데요. 발산 직후에는 로켓이 작동하여 일정한 궤도와 방향을 잡습니다. 탄도미사일이 위협적인 무기로 자리 잡은 이유는 바로 엄청난 파괴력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현대 탄도미사일은 방어가 사실상 불가능한 특성 때문에 핵무기 같은 대량 살상 무기를 탑재했을 때 인류의 재앙이라고 말할 수 있는 수준으로 한 국가의 결전병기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상징성 때문에 실전에서 사용된 사례는 드물지만 군사력이 우수한 국가들은 여전히 일정 수준의 탄도 미사일 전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억제력 확보를 명분으로 이를 가지려 노력하는 국가도 다수 존재하고 있습니다. 운동 에너지와 위치 에너지는 질량과 속도의 제곱에 비례하는데요. 그렇다면 단순 계산으로 4의 제곱은 16인데 여기에 로켓 발사체로 지구 외기권 상공에서 진입했을 때 최대 마하의 속도를 낸다고 가정하면 8톤 이상 탄도의 미사일 위력은 가히 상상이 안 될 정도로 큰 파괴력을 갖게 됩니다. 단순 계산만으로 이보다 최소 4배 이상이 강력해지는 것입니다. 말만 들어도 강력한 무기를 한국에서 개발하고 있는데요. 극초음속으로 떨어지는 8톤짜리 탄두에 폭약을 가득 실었을 때 위력을 생각하면 비행기에서 떨어지는 활관 폭탄에 불과한 모압이나 포보다 훨씬 강력한 위력을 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고 내장된 폭약의 양을 조금 줄이고 금속 비중을 높여서 관통력을 높이는 것도 가능한데요.
이렇게 실현되면 지구 최강의 벙커버스터로 활약이 가능합니다. 현재 지구에서 가장 강력한 벙커버스터는 핵무기를 제외한다면 미국이 운영 중인 GB-57입니다. GB-57은 길이 6m, 직경 1m 정도의 폭탄으로 총 중량이 약 14톤 정도인데요. 2.5톤의 내부 폭탄만을 내장하고 있으나 60m 지하까지 공격하거나 8m 두께의 강화 콘크리트를 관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개발할 8톤급 미사일의 총 중량은 한도를 포함할 경우에 5에서 60톤에 달할 것이 확실합니다. 탄두 무게와 사거리를 고려했을 때 미국의 트라이던트2 SLBM이나 소련의 ICBM 같은 미사일과 비슷한 규모여야 밝혀진 성능을 충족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이 모두가 사실일 경우 한국인이 말한 8톤급 괴물 미사일은 현재 미국의 세계 최강 벙커버스터보다 무려 4배 무겁고 수배 이상 빠르며 많은 양의 폭약을 실을 수 있는 극강의 무기가 됩니다. 만약 북한이 우리 국민을 공격하는 군사적 도발을 저지르고 지하로 숨어든다 할지라도 8톤급 괴물 미사일만 있다면 그들을 단순 제거할 수 있고, 이게 다가 아니라 8톤급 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다는 것은 트라이던트 같은 ICBM급의 미사일을 제작할 수 있다는 말과 같은데요. 이런 미사일에 적절한 추진체만 있다면 핵무기를 탑재하는 게 가능한 ICBM과 ICBM급 SLBM을 개발하는 것은 순식간에 가능해집니다. 과거 현무이를 한 방만 떨어뜨리면 폭탄의 엄청난 폭발력과 이어서 발생한 후폭풍에 지뢰는 물론이고 잡초까지 단박에 쓸려나가며 거대한 공터가 생겼다고 하는데요. 현무이보다 10배 이상 강해진 현무6에 핵무기까지 탑재가 가능해지면 말 그대로 한국은 대전략 병기 보유국이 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아시아에서는 아주 빠르게 군사력을 증강시키며 같은 동북아시아 나라들은 물론 유럽의 강국들까지 걱정하게 만드는 국가가 하나 존재합니다. 바로 우리 대한민국인데요. 하지만 여기서 만족할 순 없습니다. 항공기술과 탄도 미사일 발전 개발을 통해 더 나아가 우리 한국이 세계적인 위상을 떨치는 핵심적인 강대국이자 군사강국으로 부상하게 되었다는 분석이 나와 유럽의 국제외신 언론들이 꽤나 당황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도 세계 4위의 군사력을 가진 강대국 한국이 8년 내에 세계 3위의 군사력 순위로 아주 빠른 발전을 이룰 것이라는 유력한 분석이 막강한 힘을 얻고 있는 게 분명한 진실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사실에 대해 중국 정치 당국은 한반도에서 대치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군사력 증진 계획에 매우 큰 위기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KF-21 전투기의 기술 발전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번에 한국이 개발한 스텔스 신소재가 KF-21의 양산에 본격적으로 활용될 시 현존하는 탐지 장비로는 KF-21을 상대하는 것이 매우 까다로워질 것이라는 분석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때문에 그간 한국의 KF-21을 폄하하기 바빴던 나라들에서 당혹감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앞서 언급한 중국은 물론이고 최근 영국과 6세대 전투기를 공동 개발하기로 결정했지만 난항을 겪고 있는 일본조차 4.5세대에 불과한 한국의 KF-21은 향후 무용지물이 될 것이라던 일본에서도 엄청난 당혹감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이처럼 주변국들의 노골적인 압박 속에서도 오직 자주국방이라는 일념 하나로 끊임없이 기술 발전을 추구해 온 우리 기술진들 덕분에 지난 수십 년간 우리의 염원이었던 자주국방이 점차 실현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 미국 대장 출신이자 전 한미연합군 사령관을 역임했던 에이브러햄 로버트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한민국과 미국의 작전계획 최신화를 위한 새전략 기획지침 승인과 관련해 기존 한국을 위협했던 북한의 위협에 대응하는 것뿐만 아니라 본격적으로 대중국형 현재의 역할에도 가장 핵심적인 강국으로 거듭날 나라가 바로 한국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최근 새로 취임한 주한미군 사령관 역시 더 싱크탱크인 전략국제문제논의연구소의 화상 세미나에서 궁극적으로 중국을 막지 못한다면 모두 무의미하다며 중국이 가진 수단을 북한도 갖고 있다고 생각한다고 언급했는데 KF-21 전투기를 포함한 현무 미사일 등 한국이 가진 미래 전력 자산을 더욱 강화시켜야 할 필요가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처럼 최근 한국형 초음속 전투기 KF-21의 초동비행이 성공적으로 완료된 직후 매우 이례적으로 세계 최강의 전투기 보유국인 미국에서 현재 한국이 보유한 기술력을 인정한다는 군사전략 싱크탱크의 놀라운 분석 결과가 나와 전 세계적인 화제가 된 바 있었는데요. 심지어 싱크탱크는 향후 KF-21이 한국 공군이 전력화됐을 때 주변국들에게 얼마나 위협적인 존재가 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시뮬레이션 결과를 공개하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CSIS 등 미국 주요 싱크탱크 사이에서는 한국이 향후 200대의 KF-21을 확보하게 된다면 대한민국의 군사력이 비약적으로 향상될 것으로 전망했기 때문인데요. 또한 각국의 국제기관에서도 이와 유사하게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인 KF-21 보라매의 확보로 인한 공군력 증강으로 인해 동북아시아의 패권이 이동할 수 있다고 예견하기도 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이들 매체들에서 2030년대 이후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의 배치가 마무리되는 시점에서는 만약 중국과의 관계가 악화되면 군사적 대립이 생길 시 이전까지 전혀 상상하지 못한 놀라운 결과가 나오고 있다고 분석했다는 점이었는데, 즉 KF-21 수백여 대가 베이징 상공에 뜨기만 해도 역대급 뻥스펙을 자랑하는 J-20 전투기를 제압한 뒤 중국 일대의 방공망을 손쉽게 무력화시키는 것은 물론이고 이후부터는 현무미사일과 전략 폭격 등으로 중국의 주요 군사시설들을 감멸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미국 싱크탱크뿐만 아니라 다수의 외신들에서조차 KF-21의 능력을 매우 높이 사고 있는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현재까지 나온 모든 KF-21의 시제기들에는 적외선 추적 장치라 불리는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적외선 추적 장치라 함은 위협 표적을 신속하게 탐지 추적하고 적외선 영상 정보를 파일럿에게 제공하는 경량화된 적외선 센서를 뜻하는데요. 쉽게 설명하자면 적외선 추적 장치는 적외선 센서를 사용해서 기존 레이더가 탐지해내지 못하는 영역의 물체를 확인하거나 추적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으며, 심지어 실전에서의 기능은 전파 방사 통제 상황에서 전투기가 은밀하게 작전을 수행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적에게 최대한 노출되지 않고 적기를 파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여기에 더해 적의 전자전 경보 수신기 장치에도 걸리지 않고 방해를 받지 않으면서도 일정한 거리 이내에서 다른 레이더보다 더욱 정밀하게 접근 위치를 파악할 수 있도록 해주는데요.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렇게 압도적인 성능을 발휘하는 적외선 추적 장치 기술력이 무려 수십 년 전에 이미 개발이 완료되었던 부식기술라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현존하는 최강의 전투기라 불리는 스텔스기를 찾아낼 수 있는 압도적 성능의 적외선 추적 장치가 어떤 이유로 지금까지 각광을 받지 못했으며 과거에 나온 기술력을 탑재한 KF-21이 현재 다시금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일까요? 우선 현재 세계 각국의 전투기 기술력의 척도가 되고 있는 것이 바로 스텔스 기술이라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아시다시피 스텔스기는 적군의 레이더망에 걸리지 않도록 하는 첨단 소재가 적용된 비행기로 주로 적의 진영에서 은밀한 공습이나 탐색 핵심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스텔스기가 적에게 포착되지 않는 이유는 바로 적군이 쏘는 레이더 주파를 스텔스기에 사용된 REM 도료나 스텔스기 구조로 제작된 구조로서 전파를 완벽하게 상쇄시키는 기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결정적으로 이러한 기술력을 버렸던 미국조차도 최근 부랴부랴 적외선 추적 장치 기술력을 발전시키고 자국의 전투기에 추가적으로 탑재하고 있을 정도이니 현재 적외선 추적 장치 기술력이 얼마만큼 각광을 받고 있는 것인지 매우 잘 드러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게다가 현재 KF-21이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는 KF-21에 탑재된 적외선 추적 장치의 기술력이 EOTC와 연동해 광학적으로 더욱 진보되고 AESA 레이더와 더불어 항공기 내의 모든 시스템과 상호 보완을 하도록 설계되어 있어 KF-21의 원거리 교전과 근거리 교전 능력이 극대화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나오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심지어 최근 중국에서 KF-21의 부족한 무장 탑재량과 떨어지는 스텔스 성능을 조롱하며 자국산 스텔스 전투기의 육중한 덩치로 무장 탑재량을 자랑한 바 있었는데요. 그러나 수많은 외신들에서는 이미 노출되었다시피 중국이 그토록 자랑하는 스텔스 전투기는 육중한 덩치에 걸맞지 않게 엔진 기술력이 처참할 정도로 떨어져 교전 시 부족한 전투기의 추진력을 내기 위해 애프터 버너를 필연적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다는 분석이 나온 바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하게도 적외선 추적 장치를 탑재한 KF-21의 탐지 거리에 손쉽게 포착되기 때문에 중국이 그토록 자랑스러워하던 스텔스 기능은 이미 완벽하게 무력화된 것과 다름이 없으며 공중전에서 무장 탑재량을 포기하지 못하는 덩치 역시 기동력을 떨어뜨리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며 치명적인 단점이 될 것이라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2028년까지 우선 40대의 적외선 추적 장치 기술력을 탑재한 전투기 배치로 시작해 2032년까지 80대를 배치할 예정이며 도합 120대의 전투기를 운영하겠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는데요. 심지어 향후 수출 실적이 늘어날 시 양산 단가는 대폭 줄어들기 때문에 이미 우리 공군은 향후 수백 대 이상의 추가 양산에도 신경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얼마 전 한국이 개발한 스텔스 신소재는 현재 적외선 추적 장치의 기술력과 더불어 향후에 4.5세대 전투기를 넘어 단숨에 5세대나 6세대 전투기로 거듭날 수 있다는 긍정적 전망들이 속출하고 있고, 심지어 해당 신소재는 미국도 기술적 난이도가 너무 높아 양산을 포기해버렸던 기술력이기 때문에 현재 세계 각국에 엄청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적외선 추적 장치 기능이 아무리 발전됐음에도 불구하고 최근 최신의 전투기는 스텔스 기술이 있느냐 없느냐로 나눌 정도로 첨단 전투기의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어떤 스텔스 기술이 들어갔느냐에 따라 성능이 정해진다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 군사 열강들에서는 전투기의 생존력을 높이기 위해 스텔스기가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스텔스 소재를 기존 전투기에 접목시키고 있을 정도입니다. 또한 이 때문에 현대의 공중전도 스텔스 전투기에 맞서는 무기 체계로 변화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스텔스 전투기를 공격하는 미사일은 주로 레이저 유도미사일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레이저 유도미사일은 레이저를 표적에 비췄을 때 빛이 표적의 표면에서 산란되기 때문에 이때 되돌아오는 원의 양을 이용해 미사일을 유도하는 방식입니다. 때문에 레이더에 탐지되지 않는 스텔스 전투기들을 상대로 적외선 추적 장치와 더불어 매우 효과적인 공략법으로 거론되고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앞서 언급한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입니다. 실제 국내 연구진이 공개한 적외선 추적 장치 적외선 탐지기 사진을 보면 적용이 안 된 물체는 흰색으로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지만 신소재가 적용된 물체는 이와 같이 쉽게 드러나지 않아 검은색으로 표시되고 있는데요. 사실상 이번에 한국이 개발한 스텔스 소재는 모든 적의 유도 무기를 무력화한다고 봐도 무방하다는 뜻이 되는 것이죠. 반스텔스 탐지 장비에 탐지되지 않으면서도 검출되는 신호가 극히 미약해 미사일 조준이 완전히 불가능해져 오직 탑재된 기관포만으로 KF-21을 상대해야 한다는 의미인데요. 이것은 KF-21 전투기의 존재만으로도 우리 대한민국의 적국들을 매우 까다롭게 만들 것이 분명하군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5세대 전투기인 스텔스 전투기의 등장으로 인해 적외선 추적 장치 기술력이 재조명되기 시작했는데요. 스텔스기는 레이더, 적외선 육안 등의 시스템으로부터 탐지되는 것을 막기 위해 고안되었는데 가장 최우선적인 고려사항으로 채택된 것은 바로 레이더 저피탐 능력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고출력 엔진을 활용하고 있는 스텔스기 역시 엄청난 엔진 열에너지를 줄이는 것이 어려웠고, 또한 막강한 출력으로 인해 비행 중 발생하는 열에너지까지 결국 열에너지의 파장을 탐색하는 적외선 추적 장치에게 쉽게 노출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죠. 심지어 초기 미국과 소련이 채택했던 기술력의 경우는 탐색거리가 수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았지만 최근에는 센서 기술력 등의 발달로 인해 무려 100km 거리에 있는 전투기까지 감지해낼 수 있도록 개발되어 현재 스텔스기를 찾아낼 수 있는 핵심 기술로서 급부상한 것이었습니다. 시청